기울기. 됐어? 그럼 내가 주어져 있는 좌표 하나 알고 기울기 하나 알고, 다른 말로 초항 알고 공차 알고, 그러면 일반항을 만든다. 되는 거지. 이해했어?
네.
어디에도 없으니까 잘 적어놔. 자, 쓴다. 3n. 보고 있지? 3n. 여기를 내가 시옷 세워야 되는데, 시옷 세워야 되는데, 어떻게 했더라? 여기다 1 넣어서 2 되는 녀석을 찾으러 갔었잖아. 맞지?
네.
불러봐.
마이너스
당연하지, 당연하지. 알겠어? 그러면 교재에 있는 요놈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지만 이게 만만치 않게 짜증나고 귀찮아. 그리고 이 짓을 계속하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야. 늘 그렇게 해와. 근데 우리는 그냥 고3이 될 거니까 이렇게 진행하자고. 됐어? 그러면 AN은 선생님 뭐부터 들어갔어? 공차 N으로 쓰잖아. 공차 N. 됐지? 그래서 책에도 공차 N이라는 게 나올 거야. 공차 N. 알았어? 왜냐고? 얘를 전개하면, 전개할게, 전개한다. 자, dn 마이너스 d 플러스 a1 이해되나?
네.
그러니까 n에 대한 1차식이 되고 있지. 알았어? 큰 틀을 바라보면 치환 an 더하기 요만큼이 상수니까 b 이렇게 썼다는 거지. 알았어?
네.
그럼 여기에 감각을 가지지 말고 그냥 쟤를 어떻게 바라보는 게 제일 좋냐면 등차 수열이다. 1차식이다. 그리고 공차가 뭐다? 세 글자.
여기.
기울기다. 그렇게 기억하면 되는 거야. 그런 논리로 가면 문제가 아주 수월해지고 있어. 그럼 그렇게 생각하고 내가 다르게 가볼게. 자, 봐. 뭘 세울 거냐면 등차 수열에 일반항을 잡는 게 목표야. 일반항. 문제는 그걸 풀어를 하라거든. 그러면 일반항 구하려면 아까 어떻게 했더라? 자, AN은 어떻게 했더라? 원래식은 초항 더하기 n-1에 d를 해서 대입해서 찾는 거야, 원래가. 알았지? 그럼 얘 같은 경우 1, 여기 1, 1, 2지, 2. 그럼 얘 2지?
네.
그리고 n-1d인데 얘가 4항이지? 그럼 여기 뭐 되겠어? 3인 거 이해되고 있지? 공차 적겠지? 그래서 11 적어서 d를 찾는 거야, 원래가. 알아들었어요?
네.
요거 이해했지? 근데 이렇게도 바라보자는 거지. 써보면 한다. 1,2 이해되지? 4,11로 바라보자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됐어?
네.
너 좌표로 봤지? 그럼 좌표로 보는 순간 기울기가 나오거든? 불러봐. 기울기 3이지?
3, 3,
9지? 여기까지 있지? 그럼 기울기는?
3.